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삼십구 년 겨울, 소련은 양아치였습니다. 소련의 독재자 이오시프 스탈린은 이백만 쫄병들을 데리고 근처 핀란드를 침략해서 눈에 띄는 사람은 다 좁혀고 땅이란 땅은 다 따먹는 동시에 보드카와 캐비어를 먹고 완전히 풀발 돼서 개들도 다 죽이고 거기다 쌍욕까지 박으면 졸라 웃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죠. 스탈린과 그 졸개들한테는 이 공격이 그냥 웃긴 장난일지 몰라도 핀란드인들한테는 좀 언짢은 장난이었어요. 산타, 사우나, 자일리톨 이 모든 게 신도 안 믿는 빨갱이 떼놈들한테 뺏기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핀란드 정부는 한판 붙자 하고 세게 나왔고, 소련 군대는 코웃음을 쳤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보통 핀란드 하면 군사 강국을 떠올리진 않아요. 그런 것처럼 핀란드의 키 백육십 센티미터의 땅 딸보 농부 시모 해위해라고 하면은 아무도 그 사람이 인자강, 노빠꾸, 상남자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겠죠. 하지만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사실 시모는 핀란드 징집병 출신이었어요. 핀란드 군대에서 일 년간 복무하며 상병으로 전역했고 러시아 국경 근처 농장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었죠. 농사도 짓고 사냥도 하고 평화롭게 맨손으로 장작도 두 동강 내면서 말이에요. 때마침 소련이 핀란드 국경을 넘어왔을 때 시모는 국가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이가 빠진 핀란드식 개량 소총을 간지나게 집어들고는 자기 집 헛간 뒤 숲으로 소련군을 헌팅하러 갔습니다. 네, 헌팅하러 갔어요. 어, 몇 명이서 오셨어요? 이백만 명이요. 하지만 시모는 숲에 대해 빠삭했고 인내심은 황장군, 사격수는 진종오급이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하얗게 위장한 뒤에 하루치 식량과 총알만 챙겨서 소련군을 기다렸습니다. 당시 기온은 영하 이십오 도까지 떨어졌고 숲 전체가 눈으로 뒤덮여 있었어요. 짬바가 부족했던 소련 얼치기들은 이 혹한에 돌아버릴 지경이었지만 핀란드인들한테는 영하 이십오 도? 업계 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혹한기 동안 시모는 무슨 뽕따 중독자 마냥 소련군 대갈통을 다 따고 다녔어요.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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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심지어 시모의 킬수는 하루에 최대 이십오 명이었어요. 그렇게 무서웠기 때문에 소련군은 시모를 백색 사신이라고 불렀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그냥 시모가 숨어있을 만한 장소마다 묻지마 폭격을 하려고 했죠. 소련군이 얼마나 오죽했으면 이랬겠습니까? 이건 마치 내시 관사에 갇힌 땡드 중독녀가 느끼는 절박함이랑 비슷한 거예요. 소련군은 여러 저격수를 보내 시모를 처치하려고 했는데 전부 시모한텐 상대가 안 됐어요. 하지만 소련군들은 참 운이 좋아요. 천구백사십 년 사월 이일 드디어 시모의 턱에 유탄 파편이 명중했습니다. 시모는 그렇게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고 십일 일 만에 겨우 깨어났는데 같은 날 겨울전쟁도 끝이 났습니다. 시모는 공식적으로 저격 소총으로만 오백오 명을 사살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기관 단총으로 이백 명을 더 사살했어요. 혼자서 백 일도 안 되는 기간에 칠백 명 넘게 죽인 셈이에요. 시모는 다섯 개의 훈장을 받았고 상병에서 중위로 폭풍 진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칠 세까지 장수했습니다. 턱이 좀 얼얼한 상태로요. 시모는 자신의 나라와 가정 그리고 민족과 자유를 공산주의로부터 지킨 흔치 않은 전쟁 영웅입니다.
Hyvä, hyvä!